추석 동안 부침개 많이 드셨어요? 네. 어, 오늘 많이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제가 부를 노래는요, 팜플렛에 쓰여 있는 거와는 다르게 제가 수궁가에서 용왕이 이제 토끼 간을 내어 먹어, 먹어야겠다 생각하고 화상을 별주부에게 가져오라고 하는 대목인데요. 별주부가 토끼 얼굴을 몰라서 화상을 그리는 대목과 별주부 모친이 별주부가 세상 간다는 말을 듣고 만류하는 대목이에요. 그 대목을 하기 전에 오늘 단가로 한번 목을 풀고 갈 건데요. 백발가라는 이제 지나가는 신세를 한탄하는 대목을 먼저 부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젊어 청춘 좋은 그때 엊그젠 줄 알았더니 오늘 보니 늙었구나. 검던 머리 희어지고 곱던 형용 추악하여 우수가 그늘대니 원수야 원수가 따로 없고 백발이 모두 원수로구나. 이놈의 백발을 내가 막으리라 하고 한 손으로 뭉치 들고 또 한 손으로 칼키 들어매고 원한 백발을 뭉치로 부시고 가는 청춘을 칼키로 끌어다녀도 원한 백발은 무관해라. 등장가세 등장가세 하느님 전으로 등장가세. 어이허라고 등장가리 늙은 사람은 죽지 말고 젊은 사람 흑지를 맞아 하느님 전에 등장가세. 가서라 이게 쉬담이로구나. 젊어 청춘을 허송 세월 가자 해도 무정 세월은 덧없이 가네. 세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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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마라. 알뜰한 청춘들이 다 늙어간다. 고세 놀아 젊어 놀아 늙어지면은 못 노나니 놀아도 너무 허망이 하면 늙어지면서 후회되리. 바쁠 때 일하고 한가할 때 틈을 타서 사업을 하여가면서 지내어 보세.